아서! 휘었다, 휘었다, 휘었다.
자, 10개 갑니다. 헤이. 자, 헤이. 헤이. 헤이.
형님은 한 발 뒤에서 치세요. 그래야지 공이 바뀌죠.
헤이. 헤이. 헤이.
형 이거 배트 한번. 아니 이거 아까
예전에 정말 너 예전 영상 한번 찾아봐.
이렇게
얼마나 한심한지.
치승이 형 치는 거 닮다.
원장님은
그걸 알아요.
뒷발 너무 고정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
있어요.
뒷발은 가볍게 풀어주고.
아, 예. 근데 버스 타고
하체를 쓰는 거는 너무 고집 안 해도 돼요.
15분?
하체는 중심만 잡아주면 되지, 하체로 뭔가 기술, 하체로 나오는 기술 자체가 없어요. 그냥 중심만 잡으면 돼요.
거기서
거기서 사람들이 다
식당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해야 되나, 허송세월 보내는 거예요.
힘 빼고 더 넣어서
한 달이면 방망이 잘 칠 거 그걸로 막 2, 3년 계속 질질 끄는 거라고. 하체 그거 하면.
아니 하려고 했는데 꼬라지
와, 쟤는 스윙이 뭐
끌리지.
매섭다, 쟤.
끌리고 와야 돼. 그러니까 너 몸이 너무 돌아가니까 더 힘들게 하는 거야. 너한테
약간 힙 turn이 없이 있는데, 네.
이분도 약간 다운되어 와요. 형님 맞죠? 다운되어. 형님도 약간 다운되어 있어요.
이거를 했을 때 약간 힙 turn 한번 해볼게요.
근데 형님은 더 다운돼.
힙 turn이 그냥 가볍게 힙 turn이 나왔을 때 아마 배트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 hip turn을 하되 얘를 뒤에 남겨놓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공을 맞추는 게 맞아요. 나와서 그대로 가요. 엎어버려.
그러면은 이제 힘을 두 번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hip turn을 일부러 안 한다는 거는 지금 헤드가 돌아버리기 때문에 hip turn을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뚝뚝 치는 것 같은데요. hip turn은 해줘야 돼요. 근데 hip turn을 하되 방망이 헤드는 뒤에 남겨놓고, 그걸 하려면 이제 오른손을 잘 써요. 방망이는 오른손으로 치는 거라서 오른손이 잠깐 봐봐, 잡아보세요. 타격 준비 자세 잡으면 치러 나갈 때 있잖아요.
보시면 팔을 감아버리잖아요.
치러 나갈 때 얘가 이런 식으로
원래
감아버리잖아.
강하게 들어가고 얘는 못 가게 하고, 이게 쪼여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뒤에 있는 애는 가려고 하고 앞에 있는 애는 못 가게 막아주는 거예요.
감아버리면 아무리 세게 쳐도 공이 잘 맞잖아요. 드라이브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힘이 자연스럽게 여기서 모아진단 말이에요.
멀리 안 나오고 드라이브가.
하다가
단순하게 모양만 뭐 쪼는 게 아니고 얘는 가려고 하고 얘는 못 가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 팔은 펴지고 이 팔은 좁혀지면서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못 가게 얘는 가려고 하고, 그러면 여기서 힘이 집중된다고.
정말 로고 안
그럼 파워가 나와요. 자, 하나.
로고 지금 계속
이렇게 쪼을 필요 없어요. 편안하게 있다가 치는 순간에 가속도만 주면 돼요.
수원인가
자,
네.
자,
Was right.
내가
아프지는 않나요? 뒤에 그냥 쏙 하고 들어가는 거라서 뭔가 헐렁한 것 같은데 안 빠지진 않아요.
약간 허리 쓰는 부분들이나 이런 게 약한 타자들은 약간 어떤 식으로 이거는 스윙 폼을 바꾸는 게 아니고 그냥 힘쓰는 연습 방법을 바꾸는 거거든요.
뒤에 넣고 눌러요. 귀 속에 넣고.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다리 붙이고 있다가 허리만 감고 이런 식으로 허리를 돌리면서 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터널 위에 거에 따라서
그냥 팔로만 치는 거예요. 하체 아예 쓰지 마시고. 아, 네. 이런 식으로.
톰 브라운
그러니까 지금 허리 돌리는 게 조금 약하니까 허리만 돌려서 배트가 허리를 돌리는데 배트가 내 허리보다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그냥 막힌 데 없으면은 여기서 한 마운드 좀 넘어서 콩고 봤던 데까지 가는데
뒤에서 따라오는 모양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우리가 미사일을 쏘잖아요.
거기 있으면은
그러면은 처음에 제트기보다 미사일이 뒤에 있다가 결국은 미사일이 더 먼저 나가잖아요.
제가 올리면 연습 아니잖아요.
아니라 너도 할 수 있어.
스윙도 약간 그런 원리예요. 출발하게 되면 배트가 항상 뒤에 있어요. 뒤에 있다가 맞아야 되는 포인트에서는 배트가 내 몸보다 역추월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배트가 내 몸보다 빨라져서 나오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내 몸이 먼저 출발을 합니다. 먼저 출발을 하고 나중에 배트가 내 몸을 역전하는 거예요. 그 스피드가.
한 번밖에 안 됐어.
그래야 힘이 나와요.
8년 동안 지금 몇 판
배트가 내 몸보다 앞에서 회전하고 있으면 힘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몸이 먼저 돌아가고 그 다음에 배트가 그 몸을 추월해야 돼요. 그래야 파워가 나오는 거예요. 허리만 써가지고.
나빠졌다.
그렇죠. 뭐 그런 식으로. 그렇죠.
나쁘지 않아.
자, 이제 두 개는 원래 폼으로.
진짜 내가 완전 찌부으로 쓰니까
그렇죠. 그렇지. 돌아가는 게 느껴지네. 그러니까 이제까지 하체를 쓴다고 상체를 너무 안 쓰니까 무슨 하체는 그냥 단련만 하면 돼요.
두드리라고 해서 산 거라고.
하체를 뭔가 하체로 기술로 나오는 게 없어요. 하체로 그 대근육인데 거기서 기술이 나오는 거예요.
솔직히 재능 연세는 재능이
아까처럼 허리를 사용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일반은 재능 그냥 일반 실력에서 왼발은
허리를 쓰는데 내가 불편하다. 그럼 뒷발을 떨어뜨려도 상관없어요.
내 앞으로
그러니까 이게 타격이라는 거는 결국 왼발하고 오른손이 서로 쏘아지면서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걸 닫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지면만 정확하게 짚고 노팔로 들어가는 거고 얘는 못 가게 막아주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래야 배트 스피드가 나와요. 그렇죠. 그렇지. 잘 안 되겠으면은 아예 그렇게 그냥 부분 연습만 하셔도 충분하고.
현실적으로 진짜 그 라인 좋고요.
이게 그 타격할 때 자세보다도 뭘 중요시해야 되냐면 어떻게 해야 힘이 적게 쓰고 강하게 발휘가 되느냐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요 하체를 쓰는 거는 별거 없어요. 여기 얘가 브레이크를 잡아줘요. 한번 스텝 하시면서 멈춰보세요. 딱 짚었을 때 얘가 이렇게 잡혀 있어요.
뭔가 약간 슬로우
그 다음에 돌려보세요. 남겨져 있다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사실.
내가 앞으로 볼로 차는
자, 짚으시고, 그렇죠. 스윙. 이걸 동시에 해보세요, 한번. 그러니까, 그렇죠.
그는 이제 어깨 아프다.
얘를 짚으시고, 그렇죠.
야, 적당히 해. 앞에 들이대지 말고.
이렇게 돼야 얘가 살짝 물러나면서 얘는 돌아오고 좋아지는 거예요.
아니면 허리 다 써봐.
넌 하단 같이 죽어라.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골반이 쪼그려져요.
근데
한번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얘가 짚었을 때 그대로 가버리는 게 아니고 얘를 짚었을 때 브레이크를 걸어줘요.
저요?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같이 써버리면은 얘가 밸런스가 안 나와요. 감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얘가 브레이크를 잡고 얘가 이쪽으로 뒤로 밀어주는 감각에서 오른팔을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쪼아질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예전에 알려줄 때는 보면은 왼발하고 오른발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연습을 하는 사람이 그 감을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왼발로 브레이크를 잡고 오른손으로 치는 거죠.
아이고, 빠졌어요. 너무 놀려가지고. 나.
그렇죠. 그걸 억지로 안 만들어도 됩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지금 안 나와도 괜찮아요. 원래 보통 이런 거 배울 때 보면 바로 깨우치고 싶어 하는데 그러지 않아요. 그냥 한 조금만 느낌만 와도 상관없어요.
돌아가는 힘들.
그냥 막 휘두르는 거예요. 딱 두 가지 포인트. 왼발로 브레이크 잡고 오른손으로 친다라는 그런 두 가지 테마만 가지고 그냥 막 치는 거예요.
너가 약간 왼쪽으로
그러면은 폼이 잡혀요. 그렇죠. 네? 그렇지.
아이고야.
내가 좀 감이 잡힌다 싶으면 배트 스피드를 좀 더 빠르게 해봐도 되는 거고.
허리 더 쓰고
그 배트 스피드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왼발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역할을 더 잘해줘야 배트 스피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다시 밀어볼게요. 여기서 그냥 여기까지 빠르게 해보세요.
예.
그렇죠. 잠깐, 잠깐, 다시. 제가 이거 짚으면은 해보세요. 그렇죠. 그리고 밀어줬을 때가 어때요? 더 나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헤드가. 그러니까 몸이 돈다라기보다는 이 헤드가 훅 앞으로 나오는 느낌이 들잖아요. 다시 밀 테니까 배트를 앞으로 보내고. 그렇죠.
나이스.
어때요?
영준이가 보니까 잘 던지네.
못 느끼겠어요?
던지는 건
내가 잘 가르쳐줬어요.
그러니까 얘가 딱 짚어지면은,
어?
던지는 영준이가 잘하지.
짚어져서 밀려고 하면은 얘가 얘는 밀고 얘는
잘 알려줘, 서로. 너 가기 전에.
너 다리를 많이 해놨어.
돌리기 때문에 배트 헤드가
와, 나이스 볼!
좋아.
앞으로 빠르게 나올 수
야,
오, 이건 느낌
있어요. 그러니까
너 군대 가기 전에 동영이 투수 만들어 놓고 가라.
좋았다.
한번 해보세요.
가기 볼 때.
아까 마찬가지로 왼발로 브레이크를 걸어준 상태에서 허리턴을 하는 거죠. 지금도 허리턴을 하는데 배트가 먼저 나와요. 배트가 뒤에서 나와야 돼요. 뒤에서. 감겨져 있는 게.
우리가 그 막대기 같은 거에 줄 걸어놓고 이렇게 탁탁탁탁 세게 돌리면 빠른 것 같지만 막대기는 가만히 있고 줄이 이런 뒤에서 따라오잖아요.
아이고. 힘들어?
이런 게 힘이에요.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배트가 살아가지고, 자, 한번 내밀어 보세요. 배트가 살아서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 되는 건 맞는데 이거는 최종적인 그림이고 이 최종적인 그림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활처럼 휘어져 있는 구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얘가 휘어져서 나오면서 이렇게 딱 맞아야 잘 맞는 거지, 여기서 최단 시간으로 여기 탁 이렇게 가져오는 거는 모르겠어요. 높은 볼을 칠 때는 이렇게 쳐야 되겠지만 일반적인 스트라이크 볼을 칠 때는 얘가 이렇게 돌아 나오면서 이렇게 맞아야 훨씬 파워 있게 맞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미지 해가지고 허리를 회전시켜주면서 배트가 뒤에서 따라 나올 수 있어요. 이러면은 뒤에서 맞는다고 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고 어떻게 되냐면 내가 왼발로 딱 짚은 순간부터 아까 쟤한테도 말했지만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빨라지는 거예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딱 잡아주니까 얘가 빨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손이 굉장히 빨리 앞으로 나와요. 아이고야. 그러면은 아, 내가 늦은 것 같은데 싶은데 손이 앞으로 나오니까 앞에서 맞고 공은 쭉쭉 날아가는 거예요. 또 그렇게 쳐야 손목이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타구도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배트가 먼저 나오게 되면 헤드가 돌아가져 있는 상태에서 맞으니까 다 절로 파울이 되는 거예요.
네, 처음 해봤는데?
그렇죠. 왼발로 이게 왼발을 신경 안 쓰고 있었다면은 아마 무너졌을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찍고,
근데 왼발로 버티겠다 생각하니까 서면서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찍고, 이게 찍고 지금 따라가는 것 같아요. 아까 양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지금 뭔가 찍고 여기서 잡아주고 따라가는 거.
맞아요. 한 손으로 했을 때는 지금 힘 자체가 여기가 집중이 되는데 아까 두 손 잡았을 때는 힘이 여기에 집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왼팔을 이쪽으로 많이 가져오려고 하다 보니까 감을 못 찾았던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이제 한 손으로 해보면은 또 밸런스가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감각으로 쳐야 되는 거예요.
네.
두 손으로 잡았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왼팔을 굉장히 많이 안 써야 되는 거예요. 한번 두 손 잡고 해보세요. 두 개를. 그런 느낌으로. 그 왼손으로 잡으니까 확실히 가져오려는 게 강해요.
아, 예.
확실히 힘의 비중, 빈도로 자체가 거의 9대1 아니면 8대2예요. 얘가 8 이상 가지고 있어요. 얘는 거의 안 잡고 있고. 그러니까 스윙 자체가 옆으로 빼는 스윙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손으로만 잡고 할 때는 왼팔을 쓰지 못하니까 바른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양손.
세게 맞아?
네.
한 손 잡고 해보세요. 그렇죠. 이 밸런스거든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밸런스가 돼요. 몸이 느낌이 다르잖아요.
아, 이게 진짜 여기 왼손 놓는 거랑 그냥 한 손으로 치는 거랑 완전히 다르다.
그러니까 이게 두 손으로 잡고 치더라도 그런 느낌이 많이 나게끔 올라가야 공이 여기 지나가잖아요. 여기 지나가는 게 아닌데 다 여기에 힘쓰고 있단 말이에요. 한 손으로 쳤을 때 그 느낌대로. 그러니까 지금 딱 보면 자세가 좋아. 왼발로 브레이크 대주고 그 다음에 넣어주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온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쳐야 돼요. 잊어먹기 전에 한 5개만 더 치시고 먼저 가시면.
네.
그렇죠. 조금 더 빠르게. 그렇죠. 조금 더 빠르게. 접지 않고 그냥 이렇게 쭉 밀어주기만 해도 돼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때요? 제가
아, 이게 오히려 한 손으로 치는 게 더.
설명드린 부분이 몸으로 느껴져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여기서 찍고서 나가는 것 같아요.
왼발로 브레이크가 되고,
근데 양손으로 할 때는 뭔가 지금 이렇게 그냥 같이 왼발하고 같이 나가버려요.
그렇죠. 동시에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양손을 쓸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 순서가 착지가 되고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고 동시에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타이밍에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거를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예.
근데 따로 했을 때는 확실하게 얘가 착지가 되고 밀어주니까 밸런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 예. 그 차이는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이제
그러니까 두 손으로 잡았을 때도 그 브레이크, 지금 브레이크 걸리는 느낌이 나죠.
예, 예.
왼발에.
아, 예.
그 브레이크 걸리는 느낌이 양손 잡았을 때도 나면 잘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가끔씩 한 손으로 연습해봐요.
네.
몸으로 느꼈으면 그 다음부터는 좀 금방금방 되니까.
한 손으로 하니까 확실히 느낌을 알겠어요. 말씀하신.
그러니까 그게 몸에서 그 반응이 나오면 좋은 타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특히 두 손으로 쓸 때, 프리배팅 할 때, 야외에서 칠 때 그런 느낌이 들면서 여기서 딱 걸리면 거짓 좋은 타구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힘이 우리가 역삼각형 라인으로 집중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돼야. 안 그러면 이렇게 되면 우리가 역삼각형이 아니잖아요. 무너졌잖아요. 딱 헤드라인, 딱 그 헤드랑 왼발이랑 지나가는 그 라인에 배트가 놓여져 있기 때문에 힘이 받쳐질 수밖에 없어요. 딱 삼각형 중앙 부분에 배트가 있어요. 그렇게 되는 거죠.
한 손 연습을 좀 많이 해보면은 느낌을 알 것 같아요.
근데 한 손 연습도 단순히 그냥 이 손으로만 이렇게 하는 연습은 의미가 없고, 왼발로 브레이킹 잡고 거기서 나올 수 있게 하는.
네.
그러니까 아까 저 여친구한테도 얘기한 것처럼 추가 움직일 때 중간에 탁 걸어버리면 갑자기 확 빨라지는 것처럼 타격의 배트 스피드 빨라지는 원리가 그런 거거든요.
네, 네.
중간에 원래 하던 움직임을 방해하니까 뒤가 빨라지는 것처럼 약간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